잔발로 돌아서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
쭉 왼쪽으로 넘어가야죠.
여자 중수 레슨편.
몸, 몸 전체가, 몸 전체가 왼쪽으로 가세요. 하고 잔발 탁 했을 때 왼쪽이랑 왼쪽 끝이랑 이 끝이랑 왼쪽 다리가 일자로 잡아보세요. 제일 어려운 거예요. 왜냐면 왼쪽으로 못 넘어가잖아요. 쭉! 오른발 들어오지 말고 쭉! 왼쪽! 쭉! 왼쪽! 쭉! 또 잔발 뛰죠. 힘들다고 대충 뛰지 말고 쭉! 그렇지. 오른발 들어오지 마세요. 쭉! 오른발 바로 나갈 수 있게 만들어야죠. 쭉! 더 빼고, 더 빼고, 더 물러나세요. 공. 공이 어디로 와요, 공이. 치면서 뒤로 가지 말고 처음부터 크게 돌고 짧으면 앞으로 들어오면 되니까 공간을 만들어서 돌아야죠.
되게 컸네요. 내가 작게
아니, 지금 엄청 작은 것도 아닌데 키가 작으면, 초등학생 키가 작으면 그렇게 작게 돌아야 돼요. 근데 키가 크, 다리도 긴데 여기서 백사이드까지는 괜찮게 가거든요. 근데 돌 때 너무 붙어서 도니까 따라가기 힘들죠.
그러니까 공이 자꾸 옆에 와 있어요.
그러니까 공이 여기 떨어지는데 여기 있으니까 당연히 배 앞에 있죠. 공간은 한 이만큼 떨어져야 돼, 이만큼. 그래야지 요 정도에서 공을 요 정도에서 탁 잡아지는데 너무, 그래서 제가 카트하고 나서 잔발 뛸 때 뒤로 빠지는 거예요. 오른, 오른, 왼발, 오른발 들어왔으면 오른쪽, 왼쪽으로 뒤로 빠졌다가 잔발로 확 도는 거죠. 근데 계속 옆으로만 뛰잖아요. 그, 아니, 처음부터 스텝을 뒤로 가라니까요. 그, 아니, 아니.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들어왔죠. 뒤로 가서 이게 아니고 하고 크게 뒤로 한 번에 오라니까요. 했으면 이까지 오라니까요, 그냥.
한 번에.
예. 그 다음부터 또 잔발로 돌면 되니까, 뭐냐, 카트하고 나서 상대방이 공격할 수도 있잖아요.
생각보다 빨리 빠져나오는 거
빨리 안 빠져도 돼요. 천천히 빠져도 돼요, 천천히. 제가 설마, 쭉, 설마 제가 이렇게 주진 않잖아요.
이렇게 오잖아.
그럼 카트 해야죠. <laughs> 그렇게 도는 거, 그렇게 오는 거는 도는 게 아니고 이렇게 쭉! 드라이브로 쭉 뺐다가 쭉! 왼쪽으로 던지세요. 쭉! 아, 진짜 말 그대로 팔만 던지지 말고 체중을 던져야지. 팔을 던지고 있잖아, 팔을. 팔은 더 빼서 쭉 올라가고 당기고.
쭉, 그렇지. 계속 오른쪽으로 들어, 오른발 들어오려고 하지 말고, 오른발 들어오려고 하지 마세요. 아니면 진짜 확실히 들어오면서 치든지, 오른발을. 그건 아니잖아요. 쭉! 왼쪽, 왼쪽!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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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제